네, 반갑습니다. 하나 시스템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이 하나 시스템 아 우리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하나 시스템이려 또 다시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굉장히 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도요 우리 주주님들과 26년도에 대한 아 상세 일정과 함께 우리가 또 목표가를 얼마로 가져가야 될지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리는 시간 아, 가져볼 거니까 우리 주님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올라가는 파동이요 여러분들 끝날 파동이 아니야 왜요? 여지까지 매집을 진행을 했잖아 제가 요거 클로버 파동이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주가 내려올 때마다 제 텔레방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계속해서 매수 타이밍 잡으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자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지금 잘 봐요 제가 이 우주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을 때가 12월 달이었어 1개월 전이었단 말이야 그럼 지금 있는 이 레포터 파일이 언제 만들어진 거예요? 제가 오늘 막 만든 거예요? 아니에요 언제 만들었습니까? 이 레포터 파일 1개월 전에 만들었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제가 주가 한달 전부터 여러분들한테 하나 시스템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주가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하라 합니다. 영상 보이죠? 여러분들 여기 이 ppt 파일 보이죠? 동일한 거? 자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매수를 계속하라고 이야기를 드려요. 왜 그럴까? 그렇죠. 우주에 대한 섹터가 그만큼 크기 때문이야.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하나 시스템이 끝날까? 아니겠죠. 제가 이번 시간도요. 우리 주지님들한테또 상세하게 설명 드려볼 거니까. 이 좋아요 버튼은 꼭 끝까지 아, 모든 분들이 아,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지금 한번 살펴볼게요. 자, 하나 시스템이 결국 주가에 대한 폭발적인 상승을 끌어냈습니다. 지금 외인들이 어때요? 제가 여기 넘어갈 때 외인들 굉장히 많이 들어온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자, 지금 외인들까지 이 하나 시스템에 10%나 넘게 가져가면서 굉장히 어때? 긍정적인 방향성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신고가의 영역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를 거야. 근데 저는 한20% 15만원까지는 다이렉트로 쏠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게 분봉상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매집을 진행한 애들이란 말이야 지금 올라와 놓고 어떻게 했습니까 매집 진행했죠 그리고 지금 사실 엘리엇 3파가 나왔거든 그럼 여기서 원래는 죽어야 정상이야. 근데 이 우죽 섹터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어때요? 그냥 개인들이 막 단타치는 물량도 다 먹어가면서 올리는 거야. 근데 잘 봐요. 자, 웃긴 게 뭐예요? 주가 올라가면서 거래량또 잡죠? 자, 그리고 지금 호가창 보면 어때요? 또 역상으로 바뀌어 있죠? 이거는 금요일장, 오늘장이죠? 일또 어떻게 될수 있어요? 또또쏠수 있다라는 거야. 이 점을 꼭 인지를 하시고, 아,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하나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뉴스로 올라온 이야기가 뭐가 있습니까? 지금 다보스 이 전기 추진에 대한 선박을 제안한다뭐 별로 없죠 여러분들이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아시겠지만 하나 시스템이라고 검색하시면 뉴스에 뜨는 게 어때요 별로 없어요 잠깐만요 자 요거까지만 검색할게요 제주우주센터라고 치면은 우주로 간다 그러니까 뭐 마지막 이야기가 이거였네요 그러니까 하나 시스템 올라갔을 때가 김승현 회장이 어려워도 반드시 우주로 간다 라고 이야기, 이야기를 하면서 올렸단 말이야 그러면 명확한 재료 판단이 안 되죠 자 일단 차트에 대한 흐름을 봤을 때는요 지금 구간 그냥 끝내는 파동 아니라 여기서 그냥 어때? 밀어붙이는 파동이야. 이거 절대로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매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이 대차 거래 장고를 보더라도 지금 어때요? 대차 거래 장고 급격히 또 다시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자 그럼 우리 주임님들 입장에서는 걱정이 되실 거야. 오 선생님. 주가가 올라가는데 대차거래장고가 왜 올라가는 거죠? 라고 하실 건데 자 대차거래장고가 올라가는 이유는 간단해요 자 지금 이들이 신고가를 뚫어내는 데 있어서 자기들의 물량만으로는 어때? 갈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때요? 대차거래장고와 신용물량장고까지 빌려서 올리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주가에 대한 대상승세에 또 어떻다? 초입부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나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아, 좋아요 버튼 꼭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대차거래잔고를 보더라도요. 하나 시스템에 140만 주 밖에 안 돼요. 그러면 지금 뭐 그렇게 많지 않다 라는 거예요. 왜요? 과거에 여러분들 몇만주까지 올라갔었습니까? 440만주까지 올라왔었어요. 보이죠? 자, 그러면, 잘 봐. 지금부터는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이 재료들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이또 이거, 이 ppt 파일을 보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 돼요 왜요? 많은 개인분들이 올라가는 이유를 알지 못해요 그냥 올라가는 줄 알고 있다고 자 그럼 개인들이 투매하는 물량이 나오면 좋을까? 세력들 입장에서도 안 좋겠죠? 자 우리가 다 같이 또 우상향하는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아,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26년도 1분기 때 대한 일정을 보면 제주우주센터에 대한 본격 가동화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SAR에 대한 위성첫 착수를 가져갈 거고 구요. 이거 아직 뉴스로 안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거 나오면 또 올라갑니다 아, 주가 자, 그리고 2월 달에는 폴란드에 대한 K2 전차에 대한 아, 사격 통제 시스템이 아, 또 다시 본격적으로 납품이 되면서 4분기 때는요, 지금 AAC 이 레이더에 대한 양산이 본격화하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럼 하나 시스템은 제가 어떤 기업으로 바꾸고 싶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더 이상 방산이 아니라 이 우주 위성과 신사업에 대한 부분으로 넘어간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자, 그러니까 이 제주 우주 센터에 대한 연간 100기를 목표로 잡으면서 관제. 밸류체인을 같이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들이 지금 보시면, 여기를잘 보세요. 4분기 때 최종적으로 할 목표가 뭐냐? 지금 파이, 이 우주센터에 대한 위성을 80기까지 돌파를 하면서요. 미국의 필리조 선수 흑자 전환을 가져가면서 또다시 어때요? 수많은 돈들을 끌어들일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뿐만 아니라 우주에 대한 섹터를 같이 잡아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구해서 끝난다? 아니요. 저는 이제 출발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제님들 하나 시스템 끌고 가시는 데 있어서 두 명이 들고 가실 이유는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문제는 만약에 가, 가다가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때요? 대부분 다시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가 차트로 잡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세요? 지지와 저항 거리랑으로 대응을 하신단 말이야. 자 그러니까 변수 한번 해도 멘탈이 크게 흔들리실 수밖에 없다는 라 거죠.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이 체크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제님들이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하면요. 제가 지금 당장 뭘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을 만드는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26년도에 대한 일정표를요. 상세 일정표죠. 우리 주제님들한테 레포트 파일과 일정표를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010-252-23008번. 제 개인번호니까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간단하게 하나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광고나 전화 없이 따로 이 자료집만 보내드릴 거고, 우리 주제님들이 또다시 장 출발하는 데 있어서 긴급하게 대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더 이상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개인번호로 문자로요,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남기셔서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이제는 이 종목을 들고 가실 이유는 아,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문제는 다음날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대부분 다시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지지와 저항, 거래량으로만 대응을 하시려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가 뭐예요? 차트의 한 조각일 뿐이라 변수 한번에도 멘탈이 크게 무너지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그리고 26년도에 대한 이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좀 하면은 지금 당장 뭘 여러분들한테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저장해 둘 기준을 하나 만드는 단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일정 표를요. 우리 주제님들한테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신다 라고 하시면요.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레포트라고 세 글자만 남겨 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바로 이 자료를 전송 드리도록 아, 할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아직까지도 텔레방 못 들어오셨다 하시는 분들은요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제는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영상을 끄시면 또 저랑 헤어지기 때문에 우왕좌왕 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 개인 번호 아, 010-2522-3008번으로 요 입장이라고 간단하게 남기셔서 저랑 꼭 매매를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드립니다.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아, 우리 주주님들 또 단타 칠때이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 전략, 이 단타 치는 전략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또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이 단타 전략에서 좀 알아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항상 단타 매매를 하실 때 가장 큰 고민이 뭐예요? 지금 들어가도 되나? 지금 그 들어가도 될까?라는 고민하실 거야. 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확실하게 어떻게 알려줍니까? 이 급등 초입 화살표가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를 알려드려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아 이제 진행을 했던 종목인데 아이로보틱스를 진행을 했어요. 자 그러니까 먼저 급등 초입 검색기에 여러분들 이 종목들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은 지금 요 부분 볼게요. 잘 봐요. 자 확대 이렇게 확대하겠습니다. 지금 아이로보틱스 20% 이상 상승세 가지고 왔죠. 자이 검색기 종목에 급등초기 검색기 종목이 뜨게 되면 이 화살표가 노출되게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3분봉 위주로 좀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분봉 사용을 하실 때도요 3분봉 기준으로 사용을 하셔야 좋아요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어때요? 장 출발할 때 화살표가 뜨죠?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아, 몇 시에 보내드리냐 제가 장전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9시 출발하기 전에 8시 40분에 문자를 넣어드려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넣어드리냐면 제가 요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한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려요 왜냐면 요즘 스팸이 많잖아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 금일 단타 종목 이 종목명과 매수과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설정을 해드려요 저희가 지금 목표가 1차적으로 얼마 가져갔습니까? 1900원 가져갔죠 매수가는요 1600원이었단 말이야 지금 50% 익절한 상황 속에 있고요 2차 목표가는 장중에 아또 문자로 공유를 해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가장 고민이신 거이 종목을 들어가도 돼 말아도 돼라는 이 고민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요. 지금 2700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준비 해 주셔야 될건 뭐냐면 차트를 켜시고요. 3분봉으로 바꾸신 이후에 이 화살표가 노출돼 있냐, 노출되지 않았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지금 저희가 이 1600원 구간에서 들어왔거든요. 그럼 얼마 수익입니까? 지금 여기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약23% 수익이었어. 여기서 50% 익절을 했죠. 그니까 저는 일봉상에서 더 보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야. 이 종목이 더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50%만 익절하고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단타니까 당일날 우리가 또 해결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익절한다 해도요. 여기서 만약에 주가 떨어져서 지지라인 이탈한다 해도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10% 수익이란 말이야. 이런 수익권들이 매일매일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봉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처음으로, 아, 이 전고점을 다 돌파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크게 어떻게 할수 있다? 올라갈 수 있는 애들이야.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장전 문자만큼은 꼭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제가 이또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장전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에 관해서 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수식은 절대로 변경하시면 안 돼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장전 참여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010-252-2-3008번 문자로요, 장전이라고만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또 바로바로 챙겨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당연히 무료입니다. 저는 일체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주식 매매를 하실 때는 세 가지 원칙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사려고 하는 주식의 재료, 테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같은 시점에는 AI 섹터와 로봇 테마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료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그 타이밍이 맞지 않는다면 절대로 상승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타이밍과 기업의 재료를 꼼꼼히 확인한 후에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호세기자 한두 개만이라도 폭등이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그리고 밑에서 15년간 제가 투자생활을 하면서 얻은 투자 노하우 15개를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상담 번호로 010-2522-3008 문자 보내주시면 노하우에 대해서 한분한분 한분 상세하게 답변 드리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 분들을 위해서 짧으면 일주일, 길어도 2개월 안에 폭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엄격한 기준으로 선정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아, 정말로 좋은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들이 1200% 이상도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지고 왔고, 일단은 종목 설명 한번 드리자고 하면, 보세요. 자, 고의적으로 하락을 만들어낸 이후에 아, 상승형 매집을 진행해버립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악재를 노출시키면서 하락을 만들어내죠. 자, 그 이후에 어떻게 합니까? 검색기에 포착되지 않게 장기평성 밑에서 대량의 매수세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매집 중이다. 자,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될수 있어요? 그렇죠 이런 종목들이 1200%까지 아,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과 요, 요 차트. 자, 보세요. 요 차트랑 요 차트. 어때요? 동일하죠, 여러분들? 자, 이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얘네들도 어때요? 매집을 진행했어요 여러분들 매집 후에 아, 물량을 고의적으로 악재 노출시키면서 어, 점화한가 만들고요 하한가를 보내면서 다시 한번 장기입형선 밑에서 검색기 노출되지 않게 대량의 매수세 확인되죠 자이 종목 어떻게 됐을까 여러분들 이 종목 이 종목 1200% 올라갔습니다 보이죠 잠깐만요 이 종목이 뭐냐면 EV 첨단 소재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이 1,200% 올라갔다. 자 그러면 이거 지금부터 잡아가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들. 이 종목 진짜 이 종목이죠. EV첨단 소재 요기입니다. 여러분들. 이 올라간 자리가. 근데 그럼 제가 가지고 온이 종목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서 갖고 계신다고 하면 정말로 100만 원만 넣더라도요. 아니 200만 원만 넣더라도 1000만 원, 2000만 원갈수 있다. 자이 종목이 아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잠깐 개인번호 공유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상생하는 관계라고 얘기했죠. 자, 0102522-3008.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25년도 1월달도 힘드셨던 분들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꼭 히든이라고 보내주셔서 이 종목만큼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영상 아마 여기까지 보신 분들 없을 것 같아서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무상증자 레포터입니다. 예, 여러분들한테만 챙겨드리는 무상증자 레포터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 여러분들과 저는 언제나 상생하는 관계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아, 좋아요와 구독이 필요한 거고요. 어, 여러분들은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올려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도 혹시 물려 계신 종목들 있잖아. 그런 거있으면 저한테. 어, 종목명이랑 어, 이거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 해주시면 은 제가 아, 대응적인 레포터랑 이 모든 것들 다 무료로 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아, 보내주세요 추가적으로 많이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힘드신 분들 있죠 아, 히, 많이 힘드신 분들은 제가 텔레방 안에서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진행하냐면 제가 뭐 이런 뉴스들도 올려드리지만 아, 어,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뭐 지금 앞전에 있었던 이런 종목들, 종목 브리핑도 해드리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런 거 검색기나 혹은, 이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들까지 수식 전체적으로 공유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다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미 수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꼭 저랑 함께하셨으면 좋겠고, 자 지금부터는 좀 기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자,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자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더 이상 여러분들이 아, 세력들한테 휘말리지 않게 아, 저만의 기법서로 작성을 했고요. 시중에 팔고 있는 책들과는 차원이 틀립니다. 왜냐면 시중에서는요. 국내 장에 있었던 경험이 없었단 말이에요. 15년간의 노하우를 담았고 어, 여러분들도 이제 아실 겁니다. 주식은 언제나 선반영이 되고 세력들이 아, 가지고 놀고 있는 종목인데 우리가 이런 상승하는 위치에서 언제나 심리 싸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싸움 속에서 이겨내기 위해서 이런 저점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게. 세력들이 고의적인 이탈이라는 걸 알았을 때는 우리가 또 버틸 수 있는 영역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전체적인 이야기를 담아놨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검색기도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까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차트에서 보여드리는 제 화살표 위치라던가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한번 진짜 초등학생들도 한 번만 읽으면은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을 담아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한 번만 읽어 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주식 매매하는 데 있어서 유료 강의 수백만 원, 수천만 원짜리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요. 제책한번 읽어 보시면서 아 국내장에서는 이렇게 대처해야 되는구나. 국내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아, 수익이 나는구나를 깨달으실 겁니다. 자, 특히나 프라이빗 박스권이라고 해서 제가 하나 정의해놓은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박스권 매매를 많이 하세요. 근데, 박스권이, 모든 박스권이 올라가나요? 아니죠, 여러분들. 왜냐면, 하 3박자 매매와 동시에, 아, 수급들도 같이 들어오는 거를 확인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모든 이야기들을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좀 궁금하신 분들은 또, 아, 제가 좀 잠깐 번호 공유 드릴게요. 자, 010-2522-3008번으로요. 자, 히든 또는 기법이라고 공유 주시면 제가 이 모든 기법들까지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놓치지 않고 꼭 모든 자료들 문자 보내셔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